혹시 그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가 매일 보는 이 스크린 속 화면이 어떻게 항상 이렇게 선명하고 또 정확하게 보일 수 있을까 하는 거요. 영화 감독이 의도한 바로 그 색감, 그 분위기, 이걸 우리가 어떻게 그대로 느낄 수 있을까요? 이게 결코 우연이 아니거든요. 오늘 저희는 국제전기통신연합, 그러니까 ITU의 아주 기술적인 표준 문서 몇 개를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오래된 브라운관 TV부터 최신 HDR 기술까지 이 완벽한 화면 뒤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규칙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사실 이 표준들이 그냥 기술자들만을 위한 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컨텐츠를 소비하는 방식 자체를 규정하는 뭐랄까 보이지 않는 법률 같은 거죠.
아, 법률이요?
네. 만약 이런 일관된 기준이 없다면 감독이 정말 공들여 만든 그 섬세한 시각적 경험 있잖아요. 그게 우리 눈에 닿기도 전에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질될 겁니다. 오늘 그 중요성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그런데 자료를 보다 보니까 정말 역설적인 사실을 하나 발견했어요. 우리가 지금 쓰는 최첨단 4K OLED TV의 목표 중 하나가 놀랍게도 그 30년 전에 무겁고 뚱뚱했던 브라운관 CRT TV를 완벽하게 흉내내는 거라면서요? 아니, 기술이 이렇게 발전했는데 왜 과거를 따라가야 하는 거죠?
바로 그게 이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ITU-R BT 0886이라는 권고안이 바로 그 이유를 설명해 주거든요.
BT0886이요?
네, 역사적으로 보면 지난 수십 년간 만들어진 거의 모든 TV 프로그램이나 영화는 CRT 모니터를 기준으로 만들어졌어요.
아,
제작자들이 CRT 화면에 보이는 걸 보면서 아, 이 장면은 이 정도 어둡게 하자. 또는 이 색은 이 정도로 선명하게, 이걸 다 결정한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영상 콘텐츠가 CRT라는 특정 종류의 캔버스에 맞춰서 그려진 그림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LCD나 OLED 같은 새로운 디스플레이 기술은 작동 방식이 물리적으로 완전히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요?
CRT는 전자총이 형광물질을 때려서 빛을 내는 방식이라 입력 신호랑 출력되는 빛 사이에 특유의 그런 곡선이 있었어요. 비선형적인 곡선이요. 근데 최신 디스플레이들은 훨씬 더 직선적으로 반응을 하죠. 만약 이 차이를 그냥 무시하고 옛날 영화를 최신 TV로 틀면 어두운 장면은 그냥 새까맣게 뭉개져 버리거나 아니면 반대로 너무 희미하게 보여서 감독이 의도한 분위기가 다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
와, 그럼 제 최신 TV는 기본적으로 CRT 에뮬레이터를 내장하고 있는 셈이네요. 옛날 콘텐츠를 제대로 보여주려고요.
하하. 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EOTF, 그러니까 전기 광학 전달 함수를 맞춘다고 표현하는데요.
EOTF요.
네, 입력된 비디오 신호를 화면 밝기로 어떻게 변환할 거냐에 대한 일종의 수학 공식인데 여기서 핵심이 바로 감마값 2.4입니다.
감마 2.4.
네, 이 숫자 하나가 수십 년간 쌓여온 시각적 유산을 미래의 디스플레이에서도 그대로 볼 수 있게 지켜주는 하나의 약속인 셈이죠.
정말 신기하네요. 더 흥미로운 건 정작 CRT가 세상을 지배하던 시절에는 이런 표준이 문서로 있지도 않았다는 점이에요.
맞아요.
그냥 모든 CRT가 물리법칙에 따라서 비슷하게 작동하니까 다들 그냥 암묵적으로 그걸 기준으로 삼았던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BT 1886 표준을 만들려고 엔지니어들이 실제로 한 일이 뭐냐면 전 세계에 남아있는 수많은 구형 방송용 CRT 모니터를 다 수집했어요.
우와.
그리고 그걸 일일이 특성을 측정한 겁니다.
와.
그 평균값을 내서 아, 과거의 CRT는 대략 이렇게 작동했다라고 역으로 정의를 내린 거죠. 미래 기술을 위해서 과거의 그 암묵적인 규칙을 명화한 아주 흥미로운 작업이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디스플레이 자체는 과거의 유산을 존중하도록 표준화가 됐어요. 근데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생기네요. TV를 아무리 완벽하게 만들어도 결국 우리가 그걸 보는 곳은 다 제각각인 거실이잖아요.
그렇죠.
햇빛이 환하게 들어오는 방에서 볼 때랑 밤에 불 다 끄고 볼 때랑 화면이 완전히 다르게 보일 텐데 이런 변수까지 표준으로 통제한다는 게 가능한가요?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그래서 ITU-R BT 2020이라는 권고안이 또 있는 겁니다.
아, 또 다른 게 있군요.
네, 이 표준은 완벽한 시청 환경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답을 하죠. 물론 모든 사람의 집을 똑같이 만들 순 없으니까 대신 두 가지 기준 환경을 설정해요.
두 가지요.
바로 실험실 환경과 가정 환경입니다.
실험실 환경은 왠지 상상이 가요. 빛 한 점 없는 엄실에서 하얀 가운 입은 분들이 화면을 막 뚫어져라 쳐다보는 그런 모습.
<laughs> 거의 맞습니다. 전문가들이 화질을 아주 정밀하고 비판적으로 평가하기 위한 조건이에요. 주변 조명을 거의 0에 가깝게 유지하고 벽 배경색도 D65라는 특정 회색빛이 도는 흰색으로 맞추고요.
아, 색까지요.
네, 화면 밝기나 명암비까지 아주 엄격하게 규정하죠. 이건 디스플레이의 성능 한계를 측정하기 위한 극한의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가정 환경은 좀 더 현실적이겠네요. 저희 집 거실이랑 비슷할까요?
비슷하면서도 약간 더 까다롭습니다. 뭐랄까, 잘 관리된 가정 환경을 기준으로 삼아요. 예를 들어 화면에 반사될 수 있는 주변 조명 밝기를 200럭스로 설정하는데 이게 일반적인 거실 조명 정도거든요.
아,
이렇게 하는 이유는 TV가 이상적인 암실뿐만 아니라 약간의 방해 요소가 있는 현실 환경에서도 얼마나 제 성능을 내는지 평가하기 위해서죠.
심지어 TV와의 거리까지 표준으로 정해져 있다는 게 재밌었어요.
선호 시청거리랑 설계 시청거리 두 가지가 있던데요?
네, 맞아요. 선호 시청거리 PVD는 말 그대로 설문조사를 한 거예요. 사람들이 이 정도 거리에서 보니 가장 편안하고 몰입이 잘 되더라 하고 응답한 경험적인 값이죠.
아, 경험적인가?
반면에 설계 시청거리 DVD는 좀 더 이론적입니다. 우리 눈이 화면의 픽셀 하나하나를 구분할 수 없는 가장 가까운 거리를 수학적으로 계산한 값이에요.
아, 그래서 그랬군요. 제가 4K TV를 처음 샀을 때 소파에 앉아서는 이게 왜 더 좋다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하고 좀 실망했거든요. 그러다가 게임하려고 TV 바로 앞까지 가서야 와, 디테일이 다르구나 하고 느꼈어요. 제가 그 표준을 몸으로 체험한 거네요.
정확히 그 경험입니다. BT2020 문서를 보면 1080p HD TV의 최적 시청거리는 화면 높이의 3.2배, 4K UHD TV는 그 절반인 1.6배라고 나와요.
절반이나요?
네, 4K의 진가를 느끼려면 훨씬 더 가까이 가거나 아니면 훨씬 더 큰 TV를 사야 한다는 뜻이죠. 바로 이런 표준들이 TV 제조사들이 영화 모드나 필름메이커 모드 같은 걸 설계할 때 직접적인 참고 자료가 되는 겁니다.
아하.
리모컨으로 그 모드를 딱 선택하는 순간 TV는 인위적인 화질 개선 기능을 다 끄고 바로 이 ITU 표준 환경에서 감독이 의도한 원본 화면을 최대한 정확하게 재현하려고 노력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최신 기술 HDR로 넘어가 보죠. High Dynamic Range. 이건 뭐 기존보다 훨씬 밝고 어두운 걸 동시에 표현하고 색상 범위도 넓어졌으니까 이걸 테스트하려면 뭔가 새로운 도구가 필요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ITU-L BT 2111, 바로 HDR 시스템을 위한 표준 컬러바 테스트 패턴입니다.
아, 그 알록달록한 막대 화면이요?
네, 우리가 가끔 방송 조정 시간에 보는 바로 그거죠. 이게 그냥 예쁜 색상 모음이 아니고요. 시스템이 색과 밝기 정보를 얼마나 정확하게 처리하는지 확인하는 아주 정밀한 진단 도구입니다.
진단 도구요.
네, 의사가 작은 망치로 무릎을 톡톡 쳐서 반사신경을 보는 것과 똑같은 원리예요.
HDR용 테스트 패턴은 문서로 보니까 훨씬 복잡하더라고요. 단순한 색 막대뿐만 아니라 가장 어두운 검은색부터 아주 밝은 흰색까지 여러 단계의 회색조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최신 HDR 색 공간 BT2020을 테스트하는 패턴 안에 왜 굳이 구형 HD 표준인 BT709의 색상 막대를 끼워 놓은 거죠? 이건 좀 최신 전기차를 테스트하면서 옛날 휘발유도 잘 소화하는지 확인하는 것처럼 이상하게 들리는데요.
하하하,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그게 바로 하위 호환성이라는 아주 중요하지만 골치 아픈 문제 때문입니다.
하위 호환성.
네, 세상의 모든 콘텐츠가 하루아침에 HDR로 바뀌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보는 방송의 90% 이상은 여전히 수십 년간 제작된 기존의 일반 콘텐츠, 즉 SDR입니다.
아, 그렇군요. HDR 방송 채널에서 옛날 드라마 틀어줄 때를 생각하면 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엔지니어는 이 테스트 패턴 하나만 딱 띄워보면 새로운 HDR 시스템이 최신 HDR 신호는 물론이고 기존의 수많은 SDR 콘텐츠를 얼마나 정확하게 변환해서 보여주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만약 그 변환이 잘못되면 어떻게 되는데요?
SDR 드라마의 인물들 얼굴이 막 새빨갛게 타오르거나 반대로 물 빠진 색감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 이 구형 색상 막대는 새로운 기술이 과거의 방대한 유산과 충돌 없이 조화롭게 작동하도록 만드는 일종의 평화유지군 같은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이해했습니다. 디스플레이 원칙도 정했고 시청 환경도 정의했고 신호 진단 도구까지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진짜 마지막 단계네요. 실제 영상 콘텐츠로 시스템 전체를 테스트할 때는 어떻게 하죠? 아무 영화나 틀어서 좋아 보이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요. 바로 그때 등장하는 것이 ITU-R BT 2245 보고서, 즉 화질 평가를 위한 공식 테스트 영상 라이브러리입니다.
공식 라이브러리요?
네, 전 세계 연구원과 엔지니어들이 우리 모두 이 영상들로 테스트해서 결과를 비교하자고 약속한 뭐랄까 영상계의 표준 도량형 같은 거예요.
문서를 보니까 그냥 평범한 영상들이 아니더라고요. 하나하나가 시스템의 한계를 시험하기 위한 그야말로 고문 테스트용 영상들이었어요. 몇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시죠.
좋습니다. 가장 유명한 것 중 하나가 트럭 기차입니다. 빠르게 옆으로 지나가는 알록달록한 화물 기차를 카메라가 따라가면서 찍은 영상인데요.
아, 네.
빠른 움직임과 선명한 색상을 동시에 처리해야 해서 시스템에 상당한 부담을 줍니다. 어설픈 압축 기술은 기차 경계선이 뭉개지거나 색이 번지는 현상이 바로 나타나죠.
스튜디오 콘서트에 색종이 조각 날리는 장면도 인상적이었어요. 그냥 색종이 날리는 건데 이게 왜 고문 테스트죠?
그게 비디오 압축 알고리즘에게는 그야말로 악몽이거든요.
악몽이요.
비디오 압축의 기본 원리는 이전 화면과 다음 화면의 차이점만 저장해서 데이터 양을 줄이는 거예요. 그런데 수백만 개의 색종이 조각이 무작위로 흩어날리면 매 순간 화면의 거의 모든 픽셀이 예측 불가능하게 바뀌어버립니다. 압축할 여지가 거의 없는 거죠.
아,
알고리즘이 아, 모르겠다. 그냥 모든 정보를 다 보내 하고 비명을 지르게 만드는 테스트입니다.
<laughs> 그렇군요. HDR 테스트용으로 불꽃놀이 영상도 있던데요. 이건 좀 상상이 가네요.
네, 칠흑같이 어두운 밤하늘을 배경으로 순간적으로 아주 밝은 불꽃이 터지니까 디스플레이가 극단적인 명암비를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 또 밝은 부분 주변에 빛 번짐은 없는지 이런 걸 확인하기에 완벽한 영상이죠.
이외에도 뭐 피부톤이나 옷감 질감을 평가하기 위한 마이코 영상이나 뉴스 자막처럼 빠르게 지나가는 문자의 가독성을 테스트하는 영상도 있고요.
아, 그러고 보니 제가 전자제품 매장에서 최신 TV 시연할 때 계속 똑같은 영상들이 반복해서 나오는 걸 봤는데 어쩌면 그게 이런 표준 테스트 영상 중 하나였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표준화된 영상을 사용함으로써 테스트 결과는 전 세계 어디서든 반복 가능하고 비교 가능해지는 거죠. 예를 들어 일본의 A사와 독일의 B사가 각자 새로 비디오 코덱을 개발했다고 해보죠. 만약 서로 다른 영상으로 테스트하면 어느 쪽이 더 우수한지 객관적으로 비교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둘 다 트럭 기차 영상을 사용하면 동일한 조건 하에서 압축 효율이나 화질을 공정하게 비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여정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수십 년 전 사라진 CRTV의 유령을 최신 디스플레이에 되살리는 것에서 시작해서
네, BT1886.
였죠.
맞아요.
그리고 TV를 보는 우리 거실 환경을 정의하고
BT2020,
HDR 시대를 위한 정밀 진단 도구를 만들고 마지막으로 시스템을 한계까지 몰아붙이는 공식 고문 테스트 영상 라이브러리 BT2245에 이르기까지 완벽한 화면 뒤에 숨은 거대한 표준의 세계를 여행했습니다.
BT2111.
이제 스크린에서 완벽한 화면을 볼 때마다 그 뒤에 숨은 이 보이지 않는 약속과 노력이 떠오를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미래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볼 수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모든 것은 결국 모두에게 동일한 올바른 하나의 화면을 구현하기 위한 노력이었어요. 그런데 앞으로 우리가 뭐 맨눈으로 3D를 보는 빗장 디스플레이라던가 아니면 사용자의 시력이나 취향에 맞춰서 실시간으로 화면을 최적화하는 완전히 개인화된 시청 경험, 이런 더 진보된 기술로 나아갈 때 과연 이런 보편적인 표준들이 여전히 유효할까요?
아,
어쩌면 올바른 화면이라는 것이 더 이상 하나의 고정된 목표가 아니라 각 시청자와 환경에 따라 무한히 달라지는 시대가 올지도 모릅니다. 모두의 기준이 달라질 때 우리가 함께 공유하는 이 시각 문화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한번쯤 고민해 볼 문제입니다.